천구백사십 년대 초 프랑스 남부의 한 수용소입니다. 철조망 너머로 열두 살 남짓의 소년이 종이와 연필을 꼭 쥔 채 앉아 있습니다. 이름은 알렉산더 그로텐디크입니다. 소년의 아버지는 러시아 출신의 유대계 혁명가였고 어머니는 독일의 급진적 저널리스트였습니다. 두 사람 모두 나치에게 사라져야 할 존재였습니다. 그 대가를 이 소년이 치르고 있습니다. 독일 베를린에서 태어났지만 제대로 된 집 한 채, 학교 한 군데도 오래 다녀본 적이 없습니다. 그는 수용소와 피난지, 임시 보호소를 떠돌며 자랍니다. 르 샹봉쉬르 리뇽, 유대인과 난민을 숨겨주던 작은 마을에서 그는 간신히 책과 연필을 손에 넣습니다. 세상은 총성과 굶주림, 공습 경보로 가득하지만 그의 공책 위에는 직선과 원, 분수와 방정식이 늘어가고 있습니다. 언젠가 그는 이렇게 회상합니다. 나는 어린 시절 모든 것이 무너지는 세계 속에서 변하지 않는 어떤 것을 찾으려 하고 있었습니다. 이 소년이 훗날 수학의 언어 자체를 바꾸고 그 누구보다 멀리 앞서갔다가 끝내 세계에서 사라져버리는 천재가 됩니다.